일상 속에 파고든 코로나 블루, 우울하고 답답한 마음을 반전시킬 극약 처방은요? 초점 없는 눈으로 잠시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상태, 일명 멍 때리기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그렇다면 요즘 대세로 떠오른 숲멍, 물멍을 빼놓을 수 없겠죠? 마음의 멍을 달래는 숲멍, 물멍 투어 떠나봅니다. 심장박동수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하루 십오 분 정도 투자하면 좋다는 멍때리기. 실제로 누가 누가 오랜 시간 멍할 수 있는지를 겨루는 대회가 있을 정도인데요.
아, 아, 뭐 하냐고요? 아, 잠깐 멍 때렸네요, 멍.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잠깐 이게 멍하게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듯한 왠지 모를 그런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편안해지는 멍 때리러 숲멍하러 먼저 가시죠.
멍 때리기 좋은 장소 첫 번째, 산림치유 전문가와 함께하는 치유숲 투어입니다.
아이고, 오르막이 오르막. 아, 힘들어. 아, 아니, 그냥 조용히 뭐 아니 멍만 때릴 줄 알았더니 아니 산을 타고 있어요, 저 지금. 아이고, 아유 계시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홍선입니다.
만나기 전부터 그냥 제가 멍해지네요.
네, 힘들어 보입니다.
예, 이게, 이게 멍 때리는 건가요?
국립산림치유원은 그 경상북도 영주시와 예천군을 아우르는 여의도, 여의도 크기의 면적의 열 배 규모가 되는 곳입니다.
어, 그렇군요. 오늘 그럼 오롯이 저희 둘이서 피톤치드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멍 때리러 한번 가시죠.
네. 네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정말 공기 좋습니다.
네.
야, 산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이제 네, 여기 이제 봄이 시작되는데 국립산림치유원에는 아홉 개의 숲길이 있습니다.
어떤 길인가요?
이제 금빛 치유숲길이라든가 별빛 치유숲길, 마루금 치유숲길이라든가 등등한데 여기는 바로 이제 경상도 방언으로 마을을 마실이라고 하는데 마을을 쉽게 들락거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마실 치유숲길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경사도 팔 도로 해서 장애인, 어린이, 노약자 어느 누구도 쉽게 오를 수 있는 그런 숲길입니다.
음, 이 정도라면 뭐 피톤치드 마시면서 정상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시죠.
출발!
네. 정상까지 좀 마시면.
완만해서 걷기 좋은 마실 치유숲길을 비롯해 난이도별로 골라 즐길 수 있는 코스만 무려 아홉 곳. 특히 치유숲길을 걷다가 잠시 멈춘 이 순간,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숲멍 아니겠습니까?
뭐라고요? 아, 이제 멍 때리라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렸어요. 아, 정말 바쁘게 어, 자동차 소리, 막 도시의 소음 소리에 익숙했던 제 귀가 이렇게 잔잔한 바람 소리, 물 소리에 일정한 음으로 쭈루루루루 들리니까 몸이 그냥 개운해지는 것 같아요. 정신이 맑아지는 것 같아요.
소백산이 물이 풍부한 동네예요.
와, 너무 맑게 깨끗해요.
나무가 뿜어내는 피톤치드는 사람에게 특유의 상쾌한 느낌을 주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야, 뒤에 있는 나무에서 좋은 기운이 막 뿜어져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 공간인가요, 이곳은?
음. 피톤치드가 뿜뿜 나오는 잣나무 숲이라고 해요.
오, 피톤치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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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소리 듣고 피톤치드 마시면서 우리 몸을 좀 편안하게 한번 이렇게 어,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해먹!
어, 어.
숲멍을 제대로 즐기는 또 다른 방법, 잣나무 숲 해먹 체험을 놓치면 섭섭합니다. 해먹에 누워서 숲멍을 즐기다 보면 꿀잠이 절로.
아, 좋다. 어, 나무 사이로 비치는 저 따사로운 햇살, 이 숲이 주는 피톤치드, 몸과 마음이 정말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멍하세요. 숲 멍하세요. <laughs>
자, 숲멍으로 힐링했으니 이번엔 물멍을 즐길 차례. 경북 상주에 자리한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을 찾았는데요.
머리 위에도 뒤에도 좌우에도 정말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데 생동감이 넘치네요. 규모도 상당하고요. 어떤 곳인지 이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은 다양한 생물종과 생물자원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한반도 및 전 세계의 생물 표본을 약 육천여 점을 전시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한 다양한 체험 관련 프로그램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물을 관찰할 수 있다는 전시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물멍 아니었던가요? 도대체 물멍 포인트는 어디 있나 싶던 그 순간.
상어, 상어! 조수가 나타났습니다. 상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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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어, 선생님, 어, 진짜 상어 같아요.
네, 이곳은 실제 상어 표본을 이용해서 물속에서 어류를 관찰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연출해 놓은 공간입니다.
이야, 그래서인지 진짜 제가 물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진짜라면 좀 무섭겠다. 진짜 상어니까요. <laughs>
대형 표본에 이어 희귀 어류 수족관까지 아쿠아리움 부럽지 않은 물멍 속의 물멍 아니겠습니까? 신개념 물멍으로 답답했던 마음 잠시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물고기들이 유유자적 노는 모습 보니까요, 마음이 이게 편안하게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물멍의 효과인가 봐요. 그리고 이 생물자원관 어디를 봐도요, 다양한 이 생물들의 표본들이 있으니까 정말 말 그대로 제가 낙동강 안에 푹 물속에 푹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물멍 좋아요.
낙동강 주변 생태계도 두루두루 관찰할 수 있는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 물멍과 함께하는 체험들도 덤으로 만나보면 좋겠죠.
다양한 생물들을 만날 수 있는 낙동강 생물자원관, 재밌게 아주 유익하게 볼 수 있는 투어 코스 소개해 주신다면요.
제일 전시관에서는 생명의 소중함과 생물 다양성을 주제로 전시가 이루어져 있고, 또 제이 전시관에서는 특히 낙동강에 사는 생물들을 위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층 로비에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제로의 놀이터에서 물에 사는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미생물 체험관도 잊지 말아주세요.
풀릴 듯 풀리지 않은 코로나십구 장기화 스트레스, 표본으로 즐기는 신개념 물멍부터 전문가와 함께하는 숲멍까지 숲멍 물멍으로 잠시나마 일상의 평화를 되찾아보면 어떨까요?
치유의 숲을 걸으며 숲멍을, 물고기를 감상하며 물멍을, 마음의 멍을 치유하는 숲멍 물멍이 기가 막히네. 후!